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니스트와 주식빌드업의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오늘 저희 이 주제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 많은 분들이 주식으로 수익 얼마나 내고 싶어요? 주식 왜 하세요? 이랬을 때 뭐 요런 기준을 많이 말씀하시거든요. 주식해서 연봉 이상 좀 벌어보고 싶다. 일종의 꿈이죠. 꿈과 목표 같은 걸로 아, 연봉 이상 벌고 싶다. 왜냐면 요 정도만 할 수 있으면은 소위 말하는 경제적 자유도 얻을 수가 있는 거고, 열심히 일 안 해도 될 것 같은 뭐 그런 느낌도 들고, 그리고 연봉 이상을 번다는 얘기는 내 연봉과 더해지면 연봉이 일단 두 배 이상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경제적 클래스를 높일 수 있는 그런 기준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자, 어떻게 우리가 주식으로 연봉 이상을 벌 수 있는 것인지 저희 경험을 얘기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관련해서 팁을 드리고 그동안에 느꼈던 점들을 편하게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실제로 주식 투자에서 수익을 비교할 때 월급 또는 연봉으로 많이 이야기하는데, 저는 월급보다는 그나마 비교하게 되면은 연봉으로 비교하는 게 더 낫다라는 입장이에요. 이것도 주관적인 의견이라면 의견이죠. 월급하고 비교하게 되면은 투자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무언의 압박감과 그 실적에 대한 압박감, 프로도 아닌데 실적에 굳이 압박감을 받아가면서 또 그게 안 됐을 때 무리하게 되면서 매매가 꼬여버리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그리고 주식 투자 시장 생리상, 특징상 월급처럼 따박따박보다는 연간 수익을 통해서 연봉하고 비교하는 게 좀 더 합리적인 비교가 되지 않을까, 일단 이 생각을 하기 때문에 혹시나 월급으로 비교하고 싶으신 분들은 생각의 관점을 연봉으로 바꿔주는 게 나중에 투자를 더 전문적으로 하기 위해서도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이거죠. 뭐 예를 들면 제가 월급이 삼백만 원이에요. 그러면 이제 삼백만 원 이상 주식해서 벌어야지라고 한다면 매달 삼백만 원 이상을 버는 거를 목표로 하게 되잖아요, 사람이. 근데 만약에 내가 월급이 삼백이면 연봉은 삼천육백이라고 하면, 아, 연봉 삼천육백 이상 벌어야지라고 한다면 이번 달 못 벌고 뭐 다음 달 마이너스 나고 뭐 그러다가 극단적이지만 마지막 달에 한 사천만 원 벌면 삼천육백 이상 버는 거잖아요.
그쵸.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연봉 이상을 벌게 되는 건데, 따지고 보면 월급 이상은 못 번 거니까 그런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근데 매달 월급 이상을 벌어야지라고 한다면 그건 이제 압박이 되게 심한데, 그냥 좀 들쑥날쑥 하더라도 평균적으로 연에 얼마 정도 이상 버는 거는 그건 오히려 좀 현실성 있게 우리가 이룰 수가 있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는 게 유익하다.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네, 가능성이, 그러니까 연봉을 번다, 이 가능성이, 실현 가능성이 더 높고 더 현실적이다. 이거는 꼭 알고 넘어가면 되고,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 연봉이라는 기준점이 있을 거잖아요. 그냥 편하게 오천 정도를 해볼게요. 이 오천만 원이라는 연봉을 결국에는 내 수익 지표가 이렇게 가다가 이 오천을 딱 넘어서는 이 구간을 만들어야 되는 건데, 이거를 만들 때 주식 투자에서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넘어가고 나서가 어려운 게 아니라, 즉 여기를 B파트라고 해보게 되면 B파트는 오히려 쉽고 완전 날개 달고서 날아가는 건데, 실질적으로는 여기서 연봉을 넘어가는 요 시점 A파트라고 하면은 이 A파트에서 대부분 실현을 못하는 것 같다, 이 생각이 많이 듭니다. A가 훨씬 힘든 것 같아요. A파트가 연봉 이상을 만들어내는 저때 해야 되는 노력과 감내해야 되는 것들을 다들 많이들 잘 못하는 것 같다, 이 생각이 듭니다.
근데 막상 그걸 넘어서고 이제 연봉 이상을 벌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뭔가 좀 이렇게 쭉쭉 올라가는 느낌도 있는데 이 앞에서 많이 좌절하더라, 이 얘기시겠죠.
그쵸.
네. 근데 이게 뭐 사실 연봉 이렇게 말하지만은 이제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어니스트님 뜻은 이걸 것 같아요. 뭔가 좀 부수입적으로 조금 조금 벌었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주식만 해도 살 만큼 되는 정도, 그 정도가 이제 뭐 오천이든 삼천이든 이천이든 육천이든 운간 일억이든 뭐 그런 차이가 있겠지만 그 스스로 생각한 그 기준점까지 가는 게 그만큼 어렵다, 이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거는 그냥 상징적인 숫자다. 연봉으로 비교했지만 그냥 이거는 상징적인 숫자고 각자 자기 마음속에 그 목표 금액이라는 게 존재할 건데 그거를 이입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또 이 얘기도 하고 싶거든요. 뭐 목표치가 있잖아요. 연봉이라는 걸 가지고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 있는데 이 오천만 원이라는 연봉을 벌려는 그 목표치를 달성하는 과정에서 초반부에 많은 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냐면, 저도 그랬는데 예를 들면은 그냥 한 달에 한 사백만 원씩을 꼭 벌고 싶은 거예요. 한 달에 사백만 원 벌면은 합쳐지면 오천이 되니까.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 저희가 이 얘기를 한 거지만 말 그대로 목표가 되는 거죠. 사백만 원 버는 게 목표. 그러자면 어떻게 해야 될까를 생각해보면 내가 가지고 있는 돈에서 막 열심히 사고팔고를 해가지고 매일매일 수익을 뭐 한 이십만 원씩 낸다던가 막 이런 식의 뭔가 내가 노력하면 될 것 같은, 당장 내가 막 매매를 해서 노력하면 될 것 같은 그런 목표치가 생기거든요. 근데 거기에 중요한 거는 자기의 실력이라던가 자금력이라던가 뭐 그동안의 경험치라던가 뭐 노하우 이런 것들이 거의 없죠. 거의 없는데 일단 목표만 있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이 목표를 두고서 하루하루 막 일당을 챙기려는 그런 마음으로 되게 근시안적으로 주식을 하게 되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필연적으로 실패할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인 것 같거든요. 저도 과거에 그렇게 상당 기간 허비를 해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네, 실제로 지금 버디님이 말씀하신 거를 저희 클럽 상담받을 때 앞단에서 그런 문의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죠. A파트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생각이다. 이해도 하고 공감도 한다. 하지만 이해랑 공감을 해준다고 해서 그게 실현 가능하냐, 이 얘기는 완전히 다른 얘기잖아요.
되는 방향으로 간다고 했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나는 목표가 오천이야. 그러기 위해서 한 달에 사백 정도를 내가 가진 돈에서 사백 정도를 따박따박 벌면서 이 목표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겠어. 이 문장을 듣고 보게 되면 되게 합리적인 것 같잖아요. 근데 주식 투자에서는 이게 굉장히 비합리적이다. 일단 이것부터 알았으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좋겠는 게 아니라 사실 이것부터 알아야 됩니다. 무조건. 제가 그리고 굳이 A파트, B파트를 나눈 이유는 뭐냐면은 조금 오버해서 말하면은 주식 투자의 성패와 같은 건데 여기가 구십 퍼센트라고 생각하고 이 이후에는 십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식 투자를 하면서 노력하는 게 분명 B파트에서도 노력을 해야 되는 건 맞지만 대다수는 A파트에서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B파트에 할 게 없다란 얘기는 아니에요. B파트는 A파트에서 체화된 거를 지켜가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B파트보다 A파트가 훨씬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A파트가 그만큼 중요하다, 이 얘기를 강조하고 싶네요.
네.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제 얘기를 이어서 하면 이 금액에 대한 목표치를요, 오천이든 한 달에 사백이든 하루에 이십만 원이든 이런 거를 저는 무조건 내려놔야 되는 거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제가 돌이켰던 그 경험을 한번 떠올려 보니까 어떻게 내가 이게 가능해졌지 생각을 해보니까 이 목표가 있는 상태에서는 될 것도 안 되고요. 그러니까 금액에 대한 목표치라기보다는 내 실력에 대한 목표와 내 경험을 쌓는 것에 대한 목표, 그리고 내가 조금 더 큰 자금을 계속 굴려나갈 수 있는, 큰 자금을 계속 물타가지고 막 그냥 투자금을 시드를 늘리는 게 아니라 더 큰 투자금을 내가 계속 운용할 수 있는 그 능력과 경험을 쌓는데 이 A 파트에서 집중을 하기 시작하면 어떤 느낌이냐면 이 연봉이 그냥 조금 조금 올라가요. 이게 뭐 내가 막 올리려고 노력한 것도 아닌데 그냥 그런 노력을 하다 보면 올라갑니다. 올라가요. 그러다가 이 어느 순간 뭐 그냥 정신을 차리고 보면 이 오천을 넘기고 있는 거예요. 뭐 올해는 뭐 오천이 됐다가 다음 연도에 뭐 오천오백이 됐다가 뭐, 뭐 사천오백이 됐다가 육천이 됐다 뭐 이런 식으로 넘든 확 넘든 어느 순간 넘어가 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느끼게 되는 게 이거를 신경을 안 써도 이거 밑으로 떨어지질 않는 거죠.
아, 그쵸.
뭐 그런 느낌으로 이제 가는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버디님이 얘기해 주신 거에 제가 제 경험을 토대로 생각해 보면은 이건 것 같아요. 주식 투자에서 자신이 운용하는 자금, 그게 처음 시작 시점에서 작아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백만 원으로 시작해도 상관없는데 저는 이게 결국에는 피지컬이라고 생각해요. 결국엔 피지컬이 좋아져야 된다. 백만 원 가지고 아무리 좋은 투자의 기술을 가지고 이렇게 성장을 한다고 하더라도 한계점은 명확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피지컬을 키워가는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 이 말에 다 내포되어 있지 않나? 제 경험상으로는 그래요.
백만 원 하던 사람이 오백만 원 하려면은 그만큼 더 쫄릴 거잖아요. 그럼 그 쫄리는 거, 기분을 이겨내기 위해서 알아야 되고, 그 안에 마인드적인 부분 극복해야 되고, 경험도 쌓아야 되고, 실력도 늘려야 되고, 이런 게 다 들어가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피지컬 자체를 키워가기 위한 노력을 하는 거지, 이거 백만 원 가지고 한 사백만 원 벌어야지 이런 노력을 하는 게 아니다. 결국 주식 투자 잘하려면은 내 피지컬을 어떻게 늘려나갈까를 고민하고 그걸 이행하고 그 과정에서 필요한 것들을 흡수하면서 채워가는 거다. 저는 이게 제 경험적으로는 이게 진짜 중요하다라고는 생각이 들어요.
그죠. 이게 사실 뭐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안 하는 부분이긴 한데 너무 중요한 요소거든요. 내가 백만 원으로 하느냐, 뭐 일억으로 하느냐, 십억으로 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사실 만들어낼 수 있는 수익 금액은 굉장한 차이가 있잖아요.
그쵸.
그거를 인정을 해야 되는데 어, 이 주식이라는 세계가 그걸 인정 안 하는 분위기죠. 왜냐면 작은 금액으로 많은 수익을 내는 게 고수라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니까 다들 소액으로 하고 있고.
이렇게 반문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건 어차피 그러면 결국엔 돈 많은 사람들의 영역 아니냐. 나는 돈이 없기 때문에, 백만 원밖에 없기 때문에 일억을 만들고 싶어서 주식 투자를 하는 건데 일억이 이미 있으면은 주식 투자 안 하죠. 막 이렇게도 얘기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사석에서도 진짜 그러시는 분들도 있고.
그죠. 뭐, 그 예를 들면 또 뭐 십억 있으면은 주식 하겠어? 예전 같으면 꼬마 빌딩이라도 사지, 아니면 뭐 아파트 하지, 막 이런 식으로 또 생각을 하니까.
네.
근데 사실 그 안 그러거든요. 또 주식을 잘 하게 되면 또 그렇게 생각은 안 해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그 돈이 있으면, 버디님도 있잖아요. 주식 하잖아요. 저도 있는데 합니다. 하게 됩니다. 있어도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처음부터 그러면은 있어야지만 할 수 있냐? 아니란 얘기예요. 제가 진짜 주식 투자에 무한한 힘을 강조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처음부터 다 준비돼서 있어서 할 수 있는 게 주식 투자가 아니라, 부동산은 있어야 할 수 있는데 주식 투자는 여기서 출발해도 됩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도 돼요. 여기서부터 걸어 나가면 되니까. 물론 백만 원으로 시작하는 것보다 처음 시작을 천만 원으로 하면은 좀 더 앞에서 시작을 하겠죠. 이 사람보다는. 그러면 이 뒤에서 출발한 사람이 이 사람을 못 이길까? 그렇진 않아요. 결국에는 어떻게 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거고, 뭐랄까, 내가 한 거에 대한 정직함, 그리고 순수 내 능력치로 만들어낼 수 있는 그 숫자의 결과물, 이게 저는 진짜로 매력적이라고 느꼈어요. 제 성격상. 되게 불공정한 세상이잖아요. 저는 그런 의미에서 이게 참 매력적으로 다가왔고, 그래서 저는 주식 투자를 선택을 한 사람인데, 그래서 될 수 있다라고 되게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저 주식 처음 할 때 삼백만 원으로 했거든요.
그리고 초반부에는 그 금액이 잘 올라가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올라간다 한들 돈을 번 것도 아니었고, 뭐 어쨌든 이제 그렇게 하면서 지금은 소위 말하는 억대로 하고 있어요. 근데 아까 제가 이 B 시점이 되면은 어 연봉 밑으로 떨어뜨릴라 그래도 그게 잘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게 이제 되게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시드가 커졌기 때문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실력과 경험이 있다는 거죠. 이때랑 다르다는 거죠. 이 두 가지가 이제 복합적으로 만들어져서 이 이상이 만들어지는 건데, 근데 또 이런 게 있어요. 이게 그럼 결국엔 네가 돈이 많아서 그런 거 아니야 라고 하는 것도 이거 되게 큰 착각인 게, 만약에 십억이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십억으로 실력과 경험이 없는 사람이 여기로 딱 들어가서 그냥 십억으로 지금부터, 지금부터 주식을 하면 오천만 원 이상씩 막 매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수익을?
어, 여기 마이너스 붙여서 만들겠죠.
그죠? 아니, 마이너스 막 오억 되니까 사실 올해 같은 장에서는 마이너스 오억일 거예요.
<laughs> 네.
아마 마이너스 이, 삼억 되고. 그러니까 그것도 아니라는 거죠. 돈이 많은 사람이 주식으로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다. 결국에는 이 돈이 많아진다는 거는 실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많아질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이 없는 입장에서 돈 없는 거를 안타까워할 게 아니라 사실은 실력과 경험이 없는 거를 안타까워하고 그 부분을 채우면 이 돈은요, 본인의 의지대로 늘려갈 수 있어요. 그게 되게 중요한 거죠.
그쵸.
지금은 실력이 없으니까 의지도 없는 상태다라는 걸 먼저 받아들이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니스트님이 이게 되는 거다라고 계속 말씀해 주시는 이유가, 많은 분들이 안 되는 걸로 생각하고 의지가 없어서 그게 안타까우니까는 계속 이거 되는 건데 왜, 왜 그렇게 생각하지? 우리 입장에서 이상하니까 계속 그 얘기를 하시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부연 설명을 하게 되면은 전업 투자 가지고 되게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 B파트로 넘어오고 나면은 이때는 전업해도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령 예를 들면 버디님이 저 이제 전업 투자할 거예요 라고 하게 되면 저는 응원할 거예요. 박수 쳐주면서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걸 아니까, 이 B파트 궤도에 올랐으니까 해도 됩니다, 이때는. 근데 되게 신기한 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A파트에서 일정 여기까지 오지 못한 상태에서 아둥바둥 전업 투자를 선택을 하니까 그래서 실패하고 안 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은 거고요. 결국에는 백만 원 가지고 사백만 원 벌어내야 되는 구조 속으로 자기가 들어가면서 실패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전업하면 안 돼. 주식은 위험한 거야. 그러면서 주식에 대한 오해를 또 낳는 말을 또 여기저기 퍼뜨리게 되고, 이게 또 악순환적인 게 있어요, 주식에서.
이게 되게 모순적인 게 이 백에서 실력, 경험, 그리고 자신의 피지컬 키우기, 여기서 해야 되는 이 시점에서 정확하게 해줘야 되는 무언가가 있는데 그거 생략하고 마치 B파트에서 할 수 있는 거를 나는 할 수 있겠지 이렇게 착각한다는 게 가장 큰 모순이란 생각이 들고요. 한번 차트를 보면서 얘기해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이런 거예요. 개인 투자를 한다라고 했었을 때 그냥 이런 흐름이 있다라고 할 때 별로 좋은 흐름은 아니겠죠? 누가 봐도 별로 안 좋은 흐름이잖아요. 그러고 나서 지금까지 이어진다고 하더라도 막 이거를 이 차트 보고서 되게 좋다 이런 사람은 별로 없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 차트 흐름에서 주식 투자를 하면서 시청자분들은 언제 어떻게 돈을 투입을 합니까? 아마 떠오르는 게 물타기, 물타기 할 때 제외하고 였다가 돈을 어떻게 늘릴 수 있을까 고민해 본 적 있는 사람 몇이나 될까요? 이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 돈이 주식 계좌로 들어갈 때 내 주식 상황이 매우 안 좋을 때 물타기 할 때 들어가기 때문에 내 주머니에서 계좌로 돈이 들어가는 그 행위 자체, 그 현상 자체를 부정적 감정을 느끼게 되기 마련이에요. 되게 안 좋은 감정, 부정적. 그리고 아 자꾸 돈 들어가게 되면 돈 먹는 하마 같고 뭔가 안 좋은 그런 마인드가 자연스럽게 이게 쌓여가는 거거든요. 그게 잘못된 거죠. 이런 것들을 물타기가 아니라 제가 피지컬을 높여간다라고 했었잖아요. 긍정적으로 내 계좌 자체가 살찌고 돈이 많아지고, 이 경험은 이 선순환으로 가게 되면은 어떻게든 조금 더 아껴서 조금 더 내 계좌 살찌우고 시드 키워가고 이거를 좀 선순환적으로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게 사람이기 때문에 혼자서 하기 참 힘들다면 힘들고, 그래서 이런 거 클럽에서 같이 하게 되면은 좀 더 좋은 효과도 있긴 한데, 아무튼 중요한 포인트는 이게 부정적으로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긍정의 선순환 구조를 스스로 만들긴 하셔야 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대부분 다 시드 커지는 건 물타기, 그런 상황에서 계좌가 커지니까.
그죠. 물타기라는 것 자체가 빨리 빠져나오고 싶은 거니까 저것도 사실 부정적 감정이거든요.
그쵸.
부정적 감정 상태에서 정해놓은 목표를 두고서 달려나가는 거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냥 본전되면 나올 생각으로 하는 거니까.
네.
근데 제가 이제 자주 했던 얘기인데, 뭐 예를 들면은 적금이 있는데 연 십 퍼센트 금리 적금이 있어요. 그 금액이 무제한이야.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할까? 여기에 정말 엄청난 긍정적 그 감정을 가지고서 여기에 넣을 수 있는 돈을 최대한 높여서 막 적금하지 않을까요? 막 풍차 돌리기 열심히 할 것 같은데, 막 적금 통장 새로 만들고 새로 만들고 돈 막 여윳돈 생길 때마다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제 그 이게 만약에 만기가 뭐 삼 년이다 그러면 삼 년 동안 굉장히 부푼 꿈을 안고 막 여기다 <laughs> 열심히 저축을 하지 않을까? 안 그런 분들도 있겠지만 재테크라는 거 이제 본격적으로 하기 시작하면 아마 그 정도 될 건데, 사실 주식도 그런 심리 상태가 좀 필요하죠. 근데 이게 십 퍼센트 정해진 것과 어, 내가 알아서 만들어내야 되는 것, 이거 차이에 엄청난 괴리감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못 만들어내고 손실까지 있다는 그것 때문에 말씀하신 긍정적 목표의식 이런 게 되게 없는 상태로 주식을 하게 된다. 이게 큰 차이인데 그걸 좁히는 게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목표 지점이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저는 여기서도 그리고 입장 차이가 좀 나는 게, 제 경험적으로는 저도 이런 생각 안 했겠습니까? 버디님도 아마 했을 거예요. 십 퍼센트 고정과 주식 투자, 주식 투자는 마이너스도 있는데, 그러면 사람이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에 대한 그 뇌리의 임팩트가 훨씬 더 강하다는 거 아는데, 근데 저는 반대로 뒤집으면 십 퍼센트라는 이거는 천정이 정해져 있는데 주식 투자는 이거를 내가 삼십, 오십 퍼센트로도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 이게 저는 주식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죠? 더 긍정적인 목표의식을 둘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영역인데 그게 마이너스잖아 막 이렇게 생각하면서 더 부정적인 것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네. 여기서 그리고 차별화가 갈리는 거고, 적금은 하기만 하면 누구나 되지만 주식 투자는 누구나 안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여기서부터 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적금처럼 내가 해줘야 되는 노력을 기본적으로 해주고 나서 적금은 거기서 끝이지만 주식 투자는 여기서부터 시작이죠. 왜냐? 이 해줘야 되는 노력, 돈을 모으고 계좌에 대한 기본 준비를 해놓고 나면 그 돈을 언제 어떻게 사용할 것이냐, 이거를 절제와 공격과 방어와 이런 균형을 맞춰서 해야 되는 행동 판단이 결국에는 차이를 만드는 거잖아요. 그 판단력이 마이너스를 만들기도 하고 플러스 오십 퍼센트를 만들기도 하니까 그 영역, 거기 그거를 이제 익히고 내 걸로 만들게 되면은 훨씬 더 효과적인 결과를 만들 수 있고, 그렇게 만들어가는 동안에 자연스럽게 내 피지컬, 그러니까 계좌의 시드나 뭐 이런 게 자연스럽게 커졌다라고 해서 그래서 나온 수익이 막 연봉 또는 목표 금액 이상 그렇게 한번 나오고 나면은 한 번 찍고 나서 죽어도 안 떨어진다 이건 아니에요. 근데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반복적으로 찍고 나면은 그 다음엔 버디님이 말한 것처럼 그 밑으로는 떨어지는 게 더 힘든 단계가 분명히 오고요. 그리고 그게 계속해서 커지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자산 레벨이 돌이켜 봤었을 때 주변에서 어, 꽤 올라가 있고, 아니면 주변에서 가장 좋은 상태가 되어 있고, 그런 단계가 자연스럽게 오는 게 주식 투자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그렇게 거쳐온 거는 사실이고요. 확실한 거는 이렇게 말하게 되면은 정말 별거 아니고 쉽다면은 쉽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신기한 거는 이걸 진짜 제대로 끝까지 우직하게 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한 사람들은 거의 다 되는데 확률이 되게 높아요. 될 확률이. 근데 하는 것 자체를 뭐랄까 어렵다라고 말하기보다는 좀 다른 유혹에 많이 흔들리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그 유혹이라는 게 뭐 여기서도 설명해서 되게 오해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예금적금 제가 십 퍼센트 얘기했는데 이것도 판타지잖아요. 지금 없는 숫자를 제가 드림인 건데 이거보다 더 큰 가능성을 보고 해라라고 한다면 그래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게 뭐야, 한 백 퍼센트 내는 거를 내가 목표로 해야지라고 하면서 이제 주객이 전도되는 거죠. 과정을 올바로 걸을 생각을 안 하고 여기에 꽂혀가지고 요 숫자에 꽂혀가지고 그냥 막 막연한 희망을 품고 한다던가 막연한 그냥 뭐 높은 부푼 희망을 가지고서 막 되지도 않게 달려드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신용도 쓰게 되고 미수도 쓰게 되고 막 여러 가지를 하게 되는 건데 그렇게 좀 잘못된 길로 빠질 가능성도 되게 높다는 것도 좀 위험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 얘기도 정말 저는 너무 공감하면서 들었는데 좀 잘못 듣진 않았으면 좋겠다. 그냥 입맛대로 해석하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또 생각도 들고 좀 복잡하게 들리네요, 사실.
네. 이게 어찌 보면 제가 이제 제 경험적으로는 그런 것 같아요.
어찌 보면은 스스로 생각하는 게 틀린 건데 그게 맞는 것 같다라는 느낌, 그게 너무 많아요. 주식 투자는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데, 예를 들면 제가 한 가지 자가진단을 할 수 있는 팁을 드려볼게요. 여러분들, 시청자분들, 지금 주식 투자하면서 계좌에 단 십만 원, 단 백만 원이라도 계좌의 시드가 증가하고 있습니까? 요즘 시장에서. 이 질문에 대해서 스스로 한번 답변해 보세요. 아마도 꽤 많은 분들이, 시청자분들조차도 지금 잉여자금, 여유자금이 생기게 되면은 그 돈을 가지고 주식 계좌에 넣는 거는 좀 부담스럽다라고 생각해서 다른 대체 수단을 찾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그게 맞다라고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게 잘못된 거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딱 그때 해줘야 되는 것들, 이 단계, 아까 A에서 B로 넘어가는 그 단계에서 각각 해주면서 해나가야 되는 것들, 해야 될 것을 해나간다. 이 말이 참 쉬운 말이지만 흔들리지 않고 이걸 하기 위해서 저는 제대로 이 방향을 알고서 걸어가야 된다는 거, 그리고 사람이기 때문에 혼자서보다는 함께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는 거, 이 두 가지는 인지하면 좋겠고요. 그런 공간을 클럽에서도 제공은 하고 있고, 클럽이 아니더라도 스스로 한다고 하더라도 이 두 가지를 좀 명확하게 짚어가면서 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된다. 꽤 높은 확률로 된다. 이 얘기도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거잖아요. 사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지금 내가 계좌에다 돈을 계속 넣어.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시드를 계속 키워나가, 그렇게 해야지라고 결정했을 때 가장 걸리는 게 첫 번째로 그거 아닌가요? 어떤 종목에 해야 되지? 그리고 뭐 아까 어떤 식으로 이제 자금을 키워나가냐 이, 이 얘기를 하셨는데 뭐 언제, 어떻게, 얼마씩 뭐 이런 식으로 종목의 이런 요소들을 어떻게 고려해서 어, 시드를 늘려야 되지? 뭐 그러다가 나중에 뭐 매도는 어떻게? 여러 가지가 다 걸리잖아요. 그리고 이거는 각자 주관과 판단대로 할 수 있는 영역이긴 합니다. 그런데 그걸 잘못했을 때 실패하는 거고, 초보자분들, 경험이 없는 분들이 그걸 못하기 때문에 초보자거든요. 그래서 같이 하는 투자라는 거를 이제 저희가 이 클럽을 하면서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함께하는 그 공간이 왜 중요하고 소중하냐. 이 부족한 판단, 부족한 실력을 이것들을 같이 하면서, 그리고 그 위에서 어니스트님이 있잖아요. 어니스트님이 끌어주고 다 가이드를 해드리고, 그 어니스트님이 하는 방식 그대로 한다고 자주 말씀드리는데, 이것들이 그냥 다 채워지는 거거든요. 종목 선정부터 이 중간에 어떻게, 그리고 매도까지, 그리고 매도 이후에 또 끝나나요? 또 다시 종목 선정하고 계속 이어지는 거잖아요. 그런 일련의 흐름들을 같이 체험해 본다는 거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하게 어니스트님이 잘하니까 그냥 따라하면 되겠지 이런 거보다도 거기 밑에 또 수많은 회원분들이 있잖아요. 선배 회원분들 있고 이제 오신 분들 있고 뭐 애매하게 좀 오래된 분들 있고 여러 명이 있는데 내가 여기 쏙 들어가. 그럼 이 안에서 또 이제 얻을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효과들이 있어요.
단순히 심리적으로 더 위안이 되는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실제로 되게 막 고민되고 그럴 때 여기 위에서 끌어줘 가지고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그런 측면들도 있고, 선순환적인 그런 되게 좋은 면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생각을 해보면은 함께하는 투자라는 게 저희가 왜 강조하는지 조금 이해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래서 자, 여기까지 해볼게요. 이게 오늘 주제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연봉 이상 주식으로 수익을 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근데 제 답은 명확해요. 실력과 경험과 시드예요. 여기에서 갈립니다. 근데 그거를 어떻게 키우지? 난 돈도 없는데 실력도 없는데. 그러고 있지 말자는 거죠. 일단 일 차적으로. 그리고 그 어려운 길, A에서 B로 넘어가는 그 연봉, 연봉을 기준으로 해서 B까지 딱 넘어가는 그 어려운 길에 단순히 연봉이라는 월급이라는 숫자에 매몰돼서 좌충우돌 한다고 될 게 아니라 그 지금 말한 실력과 경험과 시드, 이거를 차츰차츰 차츰 키워나가는 그 선택을 하면, 그러면 굳이 내가 연봉이라는 목표를 세우지 않아도 얼마든지 되더라. 이거는 저도 됐고 어니스트님도 됐기 때문에, 지금 방송을 하는 저희 둘 다 그게 됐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뭐 그런 측면에서 이제 잘 받아들이시고 지금부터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계속 하시면 그럼 여러분들도 충분히 따라오실 수 있는 그런 코스다. 다른데 멀리 갈 거 없이 저희 클럽에 오시면은 그 길을 걷고 계신 분들이 참 많다. 와서 함께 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다. 이 얘기까지 드리면서 요약하고 마무리하고 오늘 영상 매짐하겠습니다. 일단 계속 말씀드렸던 클럽 어떻게 가입하는지 종종 문의하시니까 저희가 영상마다 이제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어떤 식으로 오실 수 있는지. 자, 오늘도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어, 네이버에서 저희가 운영하는 카페를 찾아오셔야 되는데요. 주식 빌드업 공유 카페, 요거로 검색하셔서 자, 여기 메뉴에 나오는 검색 결과 타고 들어오시면 요렇게 생긴 카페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이버 로그인 하신 다음에 여기 카페 가입하기 한번 눌러주셔야 돼요. 자, 카페 가입은 간단하게 질문에 대한 답변 몇 개 작성하시면 바로 되고요. 요 클럽 공지 보러 가기 있죠. 요거 누르시거나 아니면 전체 글 보기 눌러서 메뉴에 있는 필독 공지 누르시면은 클럽 가입 안내 볼 수가 있습니다. 쭉 보시다가 요 공지 중간에 유튜브 영상 두 개가 이렇게 링크가 돼 있는데 이거 두 개 꼭 한번 보세요. 어, 웬만한 분들이 궁금하실 내용들은 저희가 여기서 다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뭐 있는 것처럼 여기 클럽 가서 얼마나 벌 수 있는 거예요? 뭐 거기 기간은 어떻게 돼요? 회비는 어떻게 돼요? 뭐 여러 가지 다 그냥 여기 설명을 해놨으니까 이거 한번 보시면 되고요. 신청하실 분들은 요 아래 보시면은 파란색으로 링크 돼 있거든요. 요렇게 신청하시면 되고, 클럽을 가입하면 클럽은 이 톡으로 톡으로 진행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모여서 함께 대화하고 그러는데, 이 얘기도 몇 번 했죠. 여기 이게 회원들이 많다 보니까 여기 오면은 되게 정신없는 거 아니야? 나 혼자 들어가서 배울 수 있을까? 이런 고민 많이 하시는데 그 고민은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다 됩니다. 그리고 그냥 어렵게 어렵게 하는 게 아니라 이 안에서 배울 거 굉장히 많이 있고, 그리고 어, 긍정적인 기운을 받아갈 수 있도록 저희가 운영을 계속 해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내려놓으셔도 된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 보면 후기도 있으니까 한번 좀 읽어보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